예, 안녕하세요. 노기입니다. 예, 오랜만입니다. 스텔라 블레이드. 예, 이거는 뭐 기존에 다 플레이를 했던 게임이라 뭐 딱히 오픈 케이스를 지금 할 필요는 없었는데, 제가 이거를 디지털 버전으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스텔라 블레이드를 새로 구입해서 왔습니다. 예, 뭐 소장으로도 가지고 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물론 이제 갖자마자 바로 케이스를 뜯었기 때문에 <laughs> 밀봉이 아니어서 어쩔 수 없겠지만, 일단은 지금 이건 이제 초회판이 아니기 때문에 초회 특전 같은 건 없습니다. 예. 하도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팔려가지고 초회 동봉 특전은 이미 없고요. 다시 찍어서 낸 것이기 때문에 뭐 초회한전 특전에 코드 그런 건 없습니다. 하지만 코드도 인게임에서 구할 수 있는 거였었기 때문에 딱히 크게 의미는 없네요. 예. 복장이었죠, 복장. 자, 일단은 청소년 이용 불가, 선정성, 폭력성 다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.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뭐 이브의 그런 선정성은 뭐 외국에서도 인정해 주는 수준이라 뭐 저 나름대로는 더 반가웠죠. <laughs> 예, 그리고 한국어 버전이고요. 딱히 뭐 대단한 건 없고요. 여기 보시면 인류를 위해 지구를 탈환하라. 굉장히 끝부분에 빠르게 이야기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예, 정의 강화 부대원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절실한 임무를 준비합니다. 라고 되는데, 뭐 이미 엔딩까지 다 봤죠. 예. 숨겨진 전투에 뛰어드세요. 잔혹하지만 우아한 콤보를 해방하세요. 그리고 위험과 매력으로 가득한 환상적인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를 탐험하세요. 그리고 뭐 성숙한 테마의 놀라운 발견으로 가득한 인간의 운명에 관한 이야기를 만나세요. 뭐 되게 대단하게 썼는데 실상적으로 그렇게 대단하진 않았고요. 예. 일단 설치 필수 용량은 35기가입니다. 예. 뭐 진동기는 확실하고요. 트리거 효과도 확실합니다. 예. 진동 트리거 나름 잘 지원되고 있는 게임입니다. 뭐 내부도 별다른 거 없습니다. 예. 그냥 스텔라 블레이드 CD, 예. 그리고 뭐 이제 특정 코드 같은 건 없어요. 예. 초회판이 아니어서. 이제 양면 인쇄 돼 있는데, 양면 인쇄는 요게 양면 인쇄로 돼 있는 부분이네요. 요건 조금 마음에 들긴 하네요. 요 그림은. 예. 나쁘지 않네요, 일러스트는.
네, 이 정도입니다. 일단 늦게나마 스텔라 블레이드도 구매를 했다는 거, 디지털 버전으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CD는 구매를 못했었기 때문에 늦게나마 구매했습니다. 예. 일단 뭐 구매 인증 <laughs> 영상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예, 그러면 오늘 스텔라 블레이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뭐 리뷰도 다 썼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 있으면 블로그에서 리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번에 100만 장 돌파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, 뭐 언론에서 얘기했던 것보다 의외로 적어서, 100만 장이 훨씬 넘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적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플스5 기준이니까 PC로 나오면 더 어마어마하게 팔릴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수많은 모드들이 장난 아니겠죠. 예, 그래서 앞으로도 PC판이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유저분들의 기대가 있으리라 봅니다. 예, 오늘 스텔라 블레이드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그러면 또 다른 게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